휴마시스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휴마시스 볼게요. 휴마시스 보면은요, 이게 일봉이거든요. 일봉. 이제 황 대표가 열심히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돈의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데, 이렇게 최근 들어서 계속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죠. 이렇게. 그러다가 여기 보시면 이제 의미 있는 이런 추세선을 하나 만들죠. 이렇게 추세선 하나 만들죠. 근데 이제 휴마시스가 여기를 벗어나면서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해요. 그죠? 이렇게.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죠. 흐름에 대한 이야기, 흐름에 대한 이야기, 흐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여기는 무엇인가 지지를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그죠? 예. 그러면 이 선이 깨기 시작한 이 선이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 돼버린 거죠. 그죠? 예. 예, 그런데 최근에 휴마시스는 이렇게 이제 뭔가가 변화를 주려고 하죠. 이렇게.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계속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낮아지기만 하던 흐름이, 그죠? 이제 여기서는 뭔가 반등을 하긴 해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머리를 빼끔 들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런데 여기 저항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누르고 있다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누르고 있다라는 걸. 예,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 저항이 있다라는 거죠. 일단 이렇게, 그죠? 저항이 있다. 그래서 만약에 올라간다면 17,000원 정도까지 열리지만, 예, 여기서 이제 저점을 높여보려고 이렇게 변화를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는 올라가 보려고 애를 쓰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시야를 좀 더 넓히면 여기 보게 되면 2만원대 또 저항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저항이 굉장히 강한 저항들이 이렇게 놓여 있다라는 거죠. 예. 소위 말해서 저항대를 이고 움직이는 것을 역배열이라고 하죠. 예, 흐름에 대한 역배열. 그러니까 이런 점이 가만히 돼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요 흐름을 변화가 됐으니까 여기를 한번 진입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이 누르고 있는 힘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거고, 예, 적어도 이런 흐름은 깨지 않는 게 좋겠죠. 예, 흐름이 한번 시작이 된다면 그 흐름을 깨지 않는 그 흐름을 가지고 계속 이어서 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이게 바로 이제 돈의 흐름에 대한 이야기를 황 대표가 여러 번 얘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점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을 보게 되면 조금 시야가 넓혀보면 이 대추세의 그림을 보게 되면 이게 이 저점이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는 시야를 봤을 때는 이런 흐름이었죠. 이렇게 깨고 흘러가는 이런 흐름들이, 그러니까 어디서 고정을 보느냐에 따라 다르죠. 그러니까 월봉을 보면 좀 확대를 이렇게 시선을 해버리면, 아, 여기가 지금 이런 지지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 휴마시스는 계속 추락하기만 하던 흐름이 이렇게 머리를 약간 들어가는 형태라는 거죠. 그죠? 요런 점이 참고가 되겠죠. 그죠? 여기가 오면은 이게 이제 지지였던 흐름이 이제 저항으로 바뀔 수 있는 흐름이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거죠. 이 안에. 소위 말해서 이렇게 요 저점과 이렇게 당분간 파동의 범위가 위쪽에서 누르는 놈도 있는 거고요. 그죠? 지지하는 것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점 참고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야를 한번 더 넓혀 볼게요. 월봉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월봉으로 가게 되면은 당연히 이 대트렌드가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가 딱 이렇게 지지점. 근데 이렇게 한번 틀었던 거죠. 이렇게 대추세를 그리면 이렇게. 그러니까 월봉은 주봉이 5개 내지 4개가 모였을 때 이제 주가 월봉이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5개, 5배만큼 봉이 많을 뿐이고, 봉이 20개 정도, 일봉이 20개 모이면, 그게 이제 월봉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20배만큼 봉이 많은 것 뿐이죠. 흐름이나 내용이나 자리는 바뀌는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자, 월봉이 요렇게 머리를 들어가고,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휴마시스는 당분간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주목해 보자라는 거죠. 이런 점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